맵팩 같아 보이는 거 없었는데. 어? 나? 너, 나 쿨감 <laughs> 어, 아니 나, 나 쿨감핵이래. 아, 진짜. <laughs> 아니 아니 나 아니 아니 지금 제 아름다움에 반하셨군요. 아니 이거 진짜로 님들 포카칩에서 땅콩 맛이 나. 어? 음! 아니 원래 이 맛이 아닌데? 땅콩 껍질 맛, 땅콩 껍질 맛. 아니 근데 확실히 소주보단 약하다. <laughs> 별로 안 취했어요. 천천히 마셔가지고. 아니 근데 소주는 이제 못 마시겠음. 그, 그때 먹은 이후로 못 마시겠어. 그 쓴 거 뭐하러 먹어? 와, 구등 위 아래가 아래가 이렇게 막 와, 아니 이거 안 되겠다. 어? 이거는 와, 그냥 끝낼게요. 이번 판으로 끝내야겠다. 하, 진짜 안 되겠다. 내가 다 잡아버림.
이쪽이에요. Excelente. 하겠습니다. Excelente. 춤추실까요?
로지! 까비.
엄숙한 아름.
딸 수 있었는데.
Hola!
올라!
따라와 보세요.
따라와 보세요.
하하.
하하! 알콘바스 노쿨임. 쿨이 없습니다.
Hola!
홀라!
춤추실까요? 더욱 멋지게, 더욱 화려하게.
더욱 멋지게, 더욱 화려하게.
Hola!
홀라!
가장 즐거울 때가 언제냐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질문이군요. 바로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감상할 때죠.
<laughs> 가장 즐거울 때가 언제냐고요?
더욱 멋지게, 더욱 화려하게.
바로 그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감상할 때입니다.
춤추실까요?
라고 하네요.
에 비한다면요.
아니요, 마이크 안 꺼져. 와! 뿔다! 시에레?
박자를 맞춰.
두엔데! 두엔데!
사망했습니다.
두엔데! 불타 시에레? 알콩바스 불타! 불타! 불타 쌍검무스!
여기랍니다.
불타! 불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아, 아. 알콤파스! 불타! 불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멋진 해변이에요.
불타!
여기
시에레? 불타! 알콤파스 불타!
위로 따라와 보세요.
불타! 시에레?
이렇게 아름답지 않은 일을 해야 전설을
메뚜기다.
움직이시면 안 돼요.
아쉬워요.
쌍거무스! 쌍거무스!
따라와 보세요.
시에레! 불타?
전 잠깐이랍니다.
흐!
여기
시에레?
난 주제는 없어요.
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뚜엔데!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볼까요?
시작!
불타? 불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불타! 알콤파스! 시에레? 불타! 불타! 와! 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영광이군요.
따다다다! 따다다! 따다다다다다다!
숲의 냄새, 새의 지저귐, 스치는 바람.
따다다다! 따다다다.
완벽해요.
덤벼. 헤!
볼까요?
헤!
했습니다.
이, 디, 흐.
저는 우아한
쉽지 않네. 오, 오, 나네.
몸을 좀 씻고
아니, 나해.
이건 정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건 정말 아름다운 장치로군요.
좋은
알코파스 시에레 불타 쌍검무스 불타
어슬플까요?
시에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시 시에레
이 정열적인 마음을 지금은 살란데
멧돼지 점프. <laughs> 멧돼지 점프. 이거 뭐임?
이렇게 아름답지 않은 일을. 자, 무대에서 내려가 볼까요?
알코파스 시에레 불타 불타.
따라와 보세요. 잘했군요.
알콤파스 쌍검무스 시에레 불타 불타 불타.
따라와 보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처치 중입니다.
부엘타 두엔데? 부엘타 시에레? 알콤파스 알콤파스 부엘타.
여기랍니다. 아름답게
우와! 컴온 컴온.
모든 걸 치워드립니다. 아름답군요.
시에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카.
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저에게 집중해 주시겠어요? 볼까요?
으아!
반갑습니다. 따라와 보세요.
꽃 주세요. 꽃. 꽃 주세요.
기대하면 안 되겠죠?
어?
네, 물론이요.
아, 치명타 피해량 있잖아. 아이, 뭐야. 없긴 해, 없어! 어? 순?
여기랍니다. 동물 친구.
잠깐만요. Airborne, knockback, 붙잡, 붙잡힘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Airborne, knockback, 뭐야 이거?
저는 신이 만든 가장 아름다운 피조물이랍니다.
저는 신이 만든 가, 가장 아름다운 피조물이랍니다.
기대하면 안 되겠죠? 네, 물론이요. 우아하게 물러나 보죠.
알콤파스 부엘타 시에레 부엘타 알콤파스 이타 시에레 시에레 아닌데 부엘타 시에레 부엘타. 오케이. 그럼 뭐였지? 분홍신 가는 게 좋았나?
상쾌한 공기군요.
분홍신 분홍신 버건디 버건디 싫은디? <laughs> 분홍신 갈 건데?
전설적인 아름다움이군요.
좋아.
저에게 집중해 주시겠어요? 이쪽입니다. 여기랍니다.
시에레? 알콤파스 알콤파스 부엘타 부엘타.
이쪽이에요. 여기랍니다. 우아하게
아, 아무것도 안 보여.
주목.
아니, 나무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아니.
따라와 보세요.
시에레? 부엘타 쌍검무스 예. 두엔데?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두엔데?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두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자연이야말로 아름다움의 시작.
원래 여기였나? 알콤파스 시에레 부엘타 알콤파스 이타 시에레 큐이타.
늘 볼까요? 영롱하죠.
어?
불다 시에레? 두엔데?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두엔데? 두엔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everybody.
하하, 따라와 보세요.
시에레? 알바스 불다 불다 쌍거무스 불다 쌍거무스 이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주지.
아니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아, 십만 원 감사합니다.
아, 정말이지 아름다운 하루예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사먹을게요. 아니다, 내전 열어야겠다. <clears throat> 아, 감사합니다. 십만 원. 아, 십만 원. 아, 카밀로.
무대 배너가 너무 멋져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말이 됨?
맵팩 같아 보이는 거 없었는데. 어, 나? 너, 나 쿨감. <laughs> 어, 아니, 나, 나 쿨감 얘기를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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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 아니, 지금.
그냥 취한 사람인데. 크크.
아니, 아니, 그, 나 에메랄드 타블렛 쿨감 십오 퍼센트도 있는데요. 나 쿨감, 만쿨감인데? 말씀해 주시죠. <laughs> 아니, 뭐, 말, 뭘, 뭘, 뭘 말해! 뭘 말해! 바보들아. 카밀로 스킬 읽어. 멍청이들.
방송 보러 오자 하자.
은 하지 맙시다.